소년시대 보러 쿠팡플레이 가보는겨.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삼 삼십칠 라운드 파이널 A 인천 유나이티드와 울산 현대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순간적으로 중원에서 보자 볼 다툼을 펼쳤다가 다시 한번 볼을 소유하고 있는 울산입니다. 원터치로 밀어주고 자 흘러나갑니다. 백힐로 넘겨주면서 슛! 김동원 잡아냅니다. 김보섭 살짝 뒤쪽으로 밀어주고 김도혁, 김도혁 풀손의 헤더! 펀칭! 펀칭! 다시 뒤로 슛! 펀칭! 더블 세이브가 나오고 있는 조수혁! 엄청난 세이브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에는 자, 볼 받아갑니다. 자, 천성훈 밀고 들어갑니다. 천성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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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성, 천성, 천성훈. 자, 천성훈, 천성훈 막혔습니다. 막혔습니다. 이번엔 조수혁, 이번에도 막아냅니다.
자, 분명히 팀 스타일이 있지만 자, 지금 같은 장면에서 뺏어냈을 때 뭐가
자, 주민규입니다. 자, 바코 쪽으로 연결. 자, 바코 페널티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바코, 바코, 펀칭, 슛! 한 번 더. 이번에도 더블 세이브 김동원. 천성훈이 밀어주고, 자, 박승호 중앙 쪽으로, 김보섭 왼쪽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잡아놓고 안쪽으로 투입. 자, 드리블 골! 선제골! 울산의 수비 김도혁. 자, 방향전환. 어, 기가 막히게 방향전환이 됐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삼 대 이 상황입니다.
공격 셋, 수비 둘.
삼 대 이.
공격 셋, 수비 둘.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슛! 펀칭! 그리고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중앙쪽 슛! 골! 홍시후 추가골 터뜨립니다. 이 대 영. 방향을 다시 바꿉니다. 그리고 자, 김보섭 살짝 뛰어서 올렸습니다. 헤더! 골! 아시아 무대로 향해서 계속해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인천의 선수들입니다. 한 골을 만, 자, 잡아놓고 김민영이 중앙으로 슛! 다시 한번 아트루! 아, 이게 벗어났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자, 상황을 빠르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자, 전진 패스 원터치 뒤로 빼고 김민영, 다시 김민영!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이명재가 한 번 더 접고, 자, 여기서
볼을 접은 상황에 있어서 두 선수의 자, 찍었네요.
네, 찍었습니다. 네, 네, 페널티가 선언이 됩니다. 페널티킥 주민규 골! 주민규 열일곱 골, 득점 일 위 앞서 나가는 주민규 선수입니다. 자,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높게 마티나다 떨어뜨려주고 슛!
뒤쪽!
골절! 아, 벗어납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인천이 홈에서 울산에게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둡니다.
이 반사신경 뭐야?
대학전쟁에 오신 참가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백 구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정답.
나이스!